하울이 한 얘기고요. 하울은 이쁜 걸 좋아합니다.
페이트 제로, 아름다움 없이는.
땡!
징계거인, 아가씨가 없으면 살 수 없어.
동의! 자, 이제 세 번째 게임으로 한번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애니메이션의 명대사 맞히기입니다.
어, 더 어려운데.
아, 더 어렵다.
명대사 빈칸에 해당되는 부분을 채워주시면 되는 겁니다. 원피스로 가겠습니다. 사람이 언제 죽는다고 생각하나? 바로 무엇 무엇에게 잊혀졌을 때다.
사람이 언제 죽는다고 생각하나? 잊혀졌을 때다.
페이트 제로.
아이고.
페이트 제로.
사람.
사람?
네.
독버섯을 먹었을 때 아닌가?
그럼 진짜 죽는 거 아니야? <laughs> 땡!
오? 어? 아니에요?
우마무스메 사람들.
사람들. 사람이 언제 죽는다고 생각하나? 바로 사람들에게 잊혀졌을 때이다. 정답!
디테일.
어, 되게 조용히 다 맞춰가시네요. 디테일 개.
진격과 아까 너무 달리다가 쉬는 거 아닙니까, 너무?
아, 이제 또 달리려고요. 같이 달리실래요? 우마무스메 오버로드 사기님.
무엇 무엇은 구별하지 않으면 안 돼.
어, 어, 되게 어려운데?
공과사?
오버로드.
<laughs> 공과사는.
만말이긴 함.
우마무스메에게 오버로드 사기. 컵 사이즈.
오!
그 힌트 없나요?
힌트!
우마무스메. 우마무스메. 브락치.
브락치.
브락치를 구분해야죠. 네. 땡! 브락치보다 더 중요합니다. 힌트 드릴까요?
네.
이것은 유부남들이 가장 많이 손에 들고 다닙니다.
손에?
손에?
주로 집에서 밖으로.
제이덕, 아니 제이덕 아니 페, 페, 페이트 제로.
페이트 제로.
쓰레기.
쓰레기!
아, 맞는 것 같다.
쓰레기는 구별하지 않으면 안 돼. 정답입니다.
오! 이 세상의 유부남들이야!
대박이다.
잠깐만요, 현타가 와가지고.
마음 아프다.
쓰레기를 들고 일어나라.
하이큐에 관련된
오.
재능은 무엇 무엇 하는
하이큐, 재능은 갈고 닦는 것, 센스는 뭐였더라?
것. 땡! 재능은 뭐뭐뭐, 센스는 뭐뭐뭐 까지 맞습니다.
징계거인, 재능은 갈고 닦는 것, 센스는 타고난 것.
땡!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재능은 봄을 생각하시고요. 센스는
아! 징계거인, 재능은 꽃 피우는 것, 실력은 갈고 닦는 것.
땡!
아!
하이큐!
하이큐!
재능은 꽃 피우는 것, 센스는 갈고 닦는 것.
정답!
아하! 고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다음에 한번 해줘야 돼요.
오케이, 해줄게요, 해줄게요.
재능은 꽃 피우는 것, 센스는 갈고 닦는 것.
슬램덩크 가겠습니다.
한 선생님.
뭐뭐 하면 그 순간이 바로 시합 종료예요.
페이트 제로! 페이트 제로!
페이트 제로! 페이트 제로!
포기!
정답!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멋져.
포기하면 시합은 거기서 끝나버리는 거야.
사실 여기 계신 분들은 장편 애니를 많이 보시잖아요. 하울의 움직이는 성.
아...
사실 땡땡땡땡 땡땡땡 살 의미가 없어.
어젯밤에 본 피규어는
그러니까 가게가
하이큐, 너가 없는 세상에선 살 의미가 없어?
하이큐. 땡! 하울이 한 얘기고요. 하울은 이쁜 걸 좋아합니다.
우마무스메 아름다움이 없이는 살 의미가 없어.
땡!
없이는
하이큐? 아름다운 것이 없으면
땡!
우마무스메 오로사게. 우마무스메 오로사게. 우마무스메 오로사게.
너가 없는.
땡!
맨 앞글자만.
맨 앞 글자 첫 번째 글자입니다. 아!
아이씨, <laughs> 아름다움 맞네.
페이트 제로 아름다움 없이는.
땡!
징계거인 아가씨가 없으면 살 수 없어.
동의! 맨 뒷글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면.
우마무스메 아름답지 않으면 살 의미가 없어.
오.
아름답지 않으면 살 의미가 없어. 정답!
美しくなかったら生きていたって仕方がない。
자, 개인전 아직 한 문제가 남았습니다.
개인전 마지막.
이 문제 하나로 순위가 바뀔 수 있어요.
오.
그렇죠?
배점이 좀 큰가?
삼 점 드리겠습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하비킴이 맞추면은 중위권까지 따라 올라갈 수 있는 거고요. 나머지 분들은 뒤집을 수 있는 점수입니다. 순발력과 관찰력, 그리고 애정, 제이에스 스튜디오에 대한 심연까지 있어야 됩니다. 촬영 전 다큐멘터리 지수맨은 많이 돌아다녔어요. 그렇죠? 지수맨이 입은 애니메이션 티셔츠의 우마무스메
우마무스메 애니메이션이요? 하체 아까
우마무스메 헬기 오로사기. 일단 하고 일단 하고.
일단 오등분의 신부, 그리고 사쿠라 미쿠.
땡!
스파이 패밀리.
자, 문제를 끝까지 들으셔야 돼요. 지수맨이 입었던 애니메이션 티셔츠는 뭘 입었고 순서대로 말씀해 주십시오.
하이큐, 일단 오등분의 신부, 그리고 스파이 패밀리, 그리고 사쿠라 미쿠.
유진씨. 정답입니다.
우와.
스파이 패밀리 진짜 입었어?
입으셨어요.
아, 그래서 아까 옷에 뭐 묻었다고 할 때 어색했구나.
아까 뭐 묻었, 묻었다 했잖아요.
나는 예전에 유진 씨 삼 점 추가로 이렇게 해서 유진 씨가 개인전 우승을 하게 됐네요.
어? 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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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 허무해. 이렇게 허무할 수가. 아, 억울해.
한정판 피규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헉? 바로? 와, 바로?
아우, 나 까먹고 있었어. 좀 더 열심히 할 걸.
두 분이서 가져와야 돼요.
오.
무게가 있나 보다. 무게가 있나 보다.
너무 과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왜요?
배 아프니까.
아, 배 아파.
신코디님께 허락받느라고 좀 힘들었습니다.
신코디님은 이 피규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무 생각 없어요.
아, 예.
어, 남캐다. 그럼 남캐다.
온다, 온다. 큰 거 온다.
아, 뭐지?
오. 오, 뭐야? 구루마가 오는데?
오. 상자, 오, 뭐, 에?
자, 가운데 갖다 주세요, 가운데.
살짝 마임 같은데? 무거운 척하는 마임.
아, 그런가?
연기인데, 연기?
가운데, 가운데.
근데 파손주의야.
진짜 월콜 아니에요? <laughs> 정답!
정답!
스메아트 에이스!
아, 그 파손! 파손!
한정판이잖아요, 그거. 한정판이잖아요, 그거.
그건 맞긴 하지.
서브컬처의
모든 건 에이즈입니다. 와.
진짜 영혼 없다, 인사가.
오늘 피규어는 제가 일 등을 해서 받은 건데
들고 오시는 거 치고는 되게 각... 뭐야? <laughs> 뭘? 이상하다, 이거. 끊으면 돼요. 어? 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피규어입니다.
오.
와, 이게 한정판이에요?
오, 뭐야, 진짜네?
열어보십시오.
아.
걸프, 걸프라 해야 돼.
와, 아!
아, 오, 이거,
오, 이거 그거다!
그때 그, 만든, 그 하신 거. 와.
오, 이건 조금 부럽다. <laughs> 아, 저 이거 보고, 와, 진짜 이쁘다 했었던 건데.
꾸덕꾸덕에서 커스텀 피규어 우승을 차지한 효짱이 만든 오징어게임 어피치 피규어입니다. 오. 세상에, 예, 하나밖에 없을 수밖에 없고 효짱의 숨결과 정성과 온 마음이 들어가 있는 피규어입니다. 하나밖에 없을 수밖에 없고.
부럽다. 진짜 진짜 한정판이잖아요. 그렇죠? 전 세계에 딱 하나 있는 거니까 행복하고요. 이 영광은 더영손님께.
아, 아 굳이 안 눌러주셔도 됩니다.
네, 안 돌리겠습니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와.
네, 축하드립니다.
근데 조금 실망하셨죠, 솔직히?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 보통 손에 들고 소감을 얘기하잖아요.
손에 들지도 않아.
거리가.
자, 이렇게 해서 개인전을 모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